찬호님이 오늘 십 일 오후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우동 벡스코에서 열리는 써클차트 뮤직 어워즈 이공이삼 레드카펫에 참석해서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써클차트 뮤직 어워즈 이공이삼은 스포티비와 스타티비에서 생방송으로 중계될 예정입니다. 한편 원더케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생방송으로 실시간 중계될 예정입니다. 찬호님은 트로트 가수로서는 유일하게 이공이삼 써클차트 뮤직 어워즈 참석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